이탈리아 모든 도시들은 걸어서 구경할 수가 있어요. 한 달도 모자라지만 한 달 없으시잖아요. 최소 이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가장 사랑하는 맛집들은 공개 못합니다. 당연히 추천, 하나 추천 드릴 거예요. 제 사진이 걸려있는 맛집이 있어요. 퀄리티 보장돼 있어요. 당연히 친분이 있어서 추천드리는 것도 있지만. 네, 안녕하세요. 저 뚜띠. 저번에 랜선 여행으로 나폴리 갔다 와가지고 나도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다 이런 댓글들이 많아서 굉장히 놀랐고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피렌체로 떠나보겠습니다. 토스카나라는 지역의 가장 큰 도시예요. 저도 최근에 갔다 왔는데 사실은 국제공항이 있어요. 되게 조그만 국제공항이 있는데 제일 편한 방법은 당연히 비행기 타고 가는 거고, 밀라노나 베네치아랑 로마에서 다 고속기차 다 있다 보니까 사실은 바로 이제 기차 타고 가는 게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호텔에서 식사하시면 좋지만 안 그러시면 일찍 나와가지고 이탈리아식으로 아침 먹는 게 좋잖아요. 저번에 이제 나폴리 스폴, 스폴리아텔라 있으면 피렌체에서는 bombolone 먹어야 돼요. Cucciolo bar pasticceria로 갈게요. 여기 가시면 여기 엄청 크게 써있죠. bomboloni. 요즘은 이 이탈리아 bombolone 또 한국에 좀, 좀 유행 타기 시작했잖아요. 이걸로 돈 많이 벌었던 브랜드 하나 있는데 맞아 맞아 노티드.
노티드.
그거 이탈리아 bombolone예요. 크림은 진짜 그대로고 살짝 뭐 반죽의 맛 차이가 있는데 우리는 보통 bombolone라고 부르고, 아무튼 이 bombolone는 크림 들어가 있는 거 있고 그리고 잼, 마르멜레이드 들어가 있는 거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 카푸치노 하나랑 bombolone 하나 드시면 에너지 나는 고칼로리 아침 이탈리아식으로 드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고, bottega di pasticceria 두 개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데 알려드리니까 딱 이탈리아 pasticceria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한국이랑 비교하자면 백화점 지하 일 층 좋아하시는 거 골라서 이것도 카푸치노랑 추천드립니다. 정말 예쁘고 역사가 있어서 너무 좋고, 아이 나 아침에 달달한 거 못 먹겠다, 나는 브런치 먹고 싶다 이런 사람들 위해서 피렌체 사람들한테 주, 추천받아서 아 여기 진짜 많이 간다 이런 거 우리 채널에밖에 없어요. 여기는 이제 좀 현대적인 브런치 나오죠. 이 크레프 나오고 뭐 알고 계시는 서울에서도 먹을 수 있는 뭐 scrambled eggs, 베이컨. 피렌체 대성당은 사실 어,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대성당이라고 부르는데 만들려면 백칠십 년 걸렸어요. 원래는 산타 리파라타라는 되게 조그만 성당이 있었어요. 그대로 미사 진행하고 이제 그 성당을 그대로 운영을 하면서 위에서는 아예 이 공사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피렌체 최고 건축가들은 조토나 브루넬레스키 불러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계획을 하고 만들었는데, 당연히 유네스코 문화유산이고 특히 제일 유명한 거 이 브루넬레스키가 기획한 이 돔, 조토가 기획한 존탑.
가보셨어요?
음, 좀 힘들어요. 근데 이탈리아는 도시마다 촌탑 있고 촌탑은 무조건 올라가야 되고 어, 베네치아 빼고 엘리베이터 있는데 별로 없어요. 다 이제 계단이에요. 그리고 여기 꼭 가야 되는 게 있죠. Mercato del Porcellino. Porcellino는 작은 돼지예요. 가죽으로 유명한 시장이에요. 토스카나는 원래 이 소 밥먹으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스테이크도 유명하고 소고기 유명하고 그리고 당연히 소 많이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가죽 되게 유명해요. 근데 옛날부터 여기 가죽 전통적으로 이 작업을 하는 이 방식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토스카나 가죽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이탈리아 브랜드, 사실 프랑스 브랜드도 토스카나에서 생산을 해요. 이 가죽의 퀄리티 때문에 조그만 멧돼지 조각상 앞에서 줄 서, 서 있을 거예요. 이 머신이 있어요. 아마 다들 아실 건데 돈정 꺼내가지고 돈정으로 이 멧돼지의 코나 껍데기 피부를 이렇게 문지르세요. 문지른 후에 돈정을 이렇게 딱 던져가지고 여기 물이 빠져나가는 구멍 있잖아요. 돈정이 그 구멍 안에 들어가면 소원을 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원이 무조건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이거는 평생 세 번밖에 못 가요. 제가 한 번 가서 한 번 해봤는데 실패. 지금 두 번 남아있어요. 제 친구들 중에 세 개 다 이제 이렇게 이미 다 쓴 사람도 있고. 피렌체 가면 꼭 먹어야 되는 street food 두 개 있어요. 피렌체식 schiacciata, 그리고 하나는 panino col lampredotto. Schiacciata는 눌림빵, 얇은 빵이에요. 피렌체 지역에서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사용을 해서 만드는 햄 종류들이 들어가요. 일단 제일 유명한 집은 all'antico vinaio인데 all'antico vinaio는 줄을 서서 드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사실 어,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먹기는 한데 줄 서기 싫다. 그러면 여기 알베 카드, 아, 이거 사실 그냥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많이 좀 구독해 주세요. 여기는 줄 안 서도 돼요. 줄 안 서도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도. 이런 schiacciata 뭐 여기 피오렌티나도 하고 하지만 피렌체 두 번째 street food panino col lampredotto예요. Panino는 샌드위치고 lampredotto는 뭐냐면 육수에서 오랫동안 끓인 삶은 소 내장이에요.
여러 가지 채소 따라 다른 재료로 만든 육수에 대해서 오랫동안 삶아가지고 꺼내서 잘라서 빵 안에 넣고 파슬리와 엔초비 식초 그리고 오래된 빵으로 만든 이 초록색 소스 들어가는데.
바로 이제 멧돼지 조각상 바로 앞에 이거 있어요. Trippa는 내장이에요. 그래서 내장을 판매하는 street food 가게인데 여기는 panino col lampredotto 드시면 돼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Panino col lampredotto 이거예요.
뜨거운데 이거.
사실 이탈리아는 젤라또 실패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왜냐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젤라또 직접 만드는 집에 가서 먹는 게 핵심이에요. Perché no? Perché no는 why not? 라는 뜻이에요. 어, 여기 이탈리아 연예인들 많이 가고 평범한 집인데 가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조금 현대적인 젤라또는 메디치 궁정 바로 가까워요. 가까워요. 젤라토 e granita라고 해요. 원래 여기 시칠리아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칠리아 유명한 칸놀리와 그라니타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원래 그라니타로 시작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어서 사람들이 야 젤라또도 만들어줘라. 근데 젤라또도 만들었는데 역시 어, 너무 잘 됐어요. 카페 사실 이탈리아 어디 가도 다 맛있어요. 왜냐면 카페 맛없으면 망해요. 요즘은 좀 유명한 커피숍은 이 디타 아르티자날레라는 데요. 현대적이면서도 커피 맛은 맛있다고 좋은 평가 받고 있어서. 근데 사실 커피는 어디 들어가도 다 좋고. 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박물관 당연히 하나는 우피치 박물관이에요. 사 유로 추가적으로 내셔서 예약 예매하세요. 안 그러면 줄 서서 들어가셔야 되니까 어, 이탈리아 르네상스 정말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유명한 그림 너무 많고 제일 유명한 그림들은 끝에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지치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잡고, 왜냐 다 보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하나 꼭 보셔야 되는 미술관이 뭐냐면 바로 여기서 두오모 성당에서 좀 더 올라가면 이 고고학 박물관 바로 옆에 있어요. 이 아카데미아 미술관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전품 있고, 제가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게 미켈란젤로의 미완성 조각들이에요. 아카데미아 미술관 가시면 미켈란젤로의 위대함을 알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너무나 유명한 이 예술 작품들이 많아서 저녁 이제 드시기 전인데 노을 지기 전에 다섯 시, 여섯 시쯤 꼭 가셔야 되는 거 있어요. 피아찰레 미켈란젤로예요. 미켈란젤로 광장이에요. 여기서는 피렌체 쫙 다 보여요. 무조건 노을 질 때쯤에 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낭만적이고 너무 아름답고. 피아찰레 미켈란젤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당연히 택시 타셔도 되고 버스 타셔도 되고 좀 빡세긴 한데 왜냐하면 지쳤으니까. 근데 체력 좋으신 분들은 여기 폰테베키오 지나고 쭉 여기 오세요. 이렇게부터 딱딱딱 올라가면 돼요. 피렌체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사실 관광객이 너무 많잖아요. 관광객들을 위한 레스토랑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영어 메뉴 있고 사진 크게 있고 뭐 세트 메뉴 이런 거 가시면 진짜 맛없고 돈이 아까워요. 주방에는 이탈리아 사람이 없을 거예요. 제 사진이 걸려있는 맛집이 있어요. 바로 달로스테예요. 달로스테는 지금 네 군데가 있어요. 달로스테 사장님이 이름이 안토니인데 저랑 친해요. 그래서 저 피렌체 가서 저 사진도 찍고 같이 하고 했는데 퀄리티 보장돼 있어요. 당연히 친분이 있어서 추천드리는 것도 있지만 여기는 파스타도 너무 맛있고 피렌체의 대표적인 요리 피오렌티나 스테이크도 당연히 맛있고 타르타르나 카르파초라고 부르는데 이게 육회예요. 육회. 타르타르 burrata, burrata 치즈와 트러플이랑 타르타르 나오고 이거 피스타치오가 들어가는 그리고 스트라치아텔라 치즈와 다 진짜 맛있으니까 이 한국인 직원이 있으면 추천 받으시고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광장도 있어요. 이 Piazza della Santissima Annunziata, 아카데미아 미술관 바로 옆이라서 만약에 둘째 날 아카데미아 미술관 보러 가시면 아눈시아타 광장 보러 가시면 더 좋은데 브루넬레스키가 기획한 Ospedale degli Innocenti라는 건물이 있어요. 수녀들은 이제 운영을 하는 그런 고아원이었어요. 문 같은 거 있었어요. 윌 같은 거 있었는데 거기 이제 르네상스 때예요. 어쩔 수 없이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니 고아들은 윌 같은 거 돌아가지고 안에 들어와요. 거기 아이들을 다 키웠었어요. 지금 신기한 게 피렌체는 굉장히 흔한 성 중에는 하나 인노첸티예요. 아마 인노첸티라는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 출신이었을 거예요. 이게 사실 건축 좋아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브루넬레스키가 역시 굉장히 아름답게 이렇게 계획을 했어요. 피티 궁전 이것도 다 시내에서 걸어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정말 정원도 굉장히 아름답고 여기 앞에 있는 그 광장도 아름답고 이 피티 궁전 자체가 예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남성 패션 박람회 진행이 돼요. 바로 이제 이렇게 피티 우오모라고 전 세계 멋쟁이들은 패션 남자들은 다 모이는 그런 박람회니까 맞춰서 가시기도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아 나는 이거저거 보다가 뭐 지쳤다. 재미없어. 유적지 미술관 그만. 피렌체에 정말 아름다운 공원이 있어요. 자르디노 데이 보볼리는 조금 멀어서 이 피티 궁전에서 바로 이제 갈 수가 있어요. 피티 궁전 바로 밑에 뒤에 있는데 정말 넓고 볼 게 너무 많고 구경할 수 있는 전시회나 미술관이 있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쭉 다 이렇게 보시면 피렌체 다 보이기도 하고 정말 릴렉스 되고 아름다운 정원이니까 꼭꼭 어, 추천드립니다. 피렌체는 사실 되게 치안이 좋은 도시예요. 특히 요즘 너무 많이 좋아졌고 자세한 질문 있으시면 댓글 그렇게 써주시면 최대한 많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도스카나 전체적으로 또 할 거니까 꼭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차오차오.